e나라도움 회원가입 영상입니다. 검색창에 e나라도움을 검색해 주시고요. 상단에 보조금 통합 포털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e나라도움 업무 시스템 로그인을 클릭해 주시고요. 상단에 회원가입 눌러주시면 됩니다. 맨 아래쪽으로 스크롤을 해주시면은 모두 동의 항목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휴대폰 본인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버튼 클릭. 여기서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이 소속 기관은 조회가 되는 경우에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속기관 조회를 누르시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 후에 우측에 조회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조회 가능 시에는 아래 기업 정보가 나올 겁니다. 그 기업 정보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조회가 불가능하신 경우에는 소속기관 입력 없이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셔서 기관 정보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소속 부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소속 부서는 이제 기존 코드에 대문자 P 숫자 0 6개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아래 나오는 항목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입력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필수 항목들을 쭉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는 SMTGB 2025 눈웃음 2개로 설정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저희가 업무를 지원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필수 항목들을 전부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하단에 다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회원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이후에 공동인증서를 꼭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e나라도움 공동인증서 등록 방법 영상입니다. 로그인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인증서 등록 노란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회원가입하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보안 프로그램 설치 후에 공동인증서 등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모두 처음 인증서 등록하실 때는 개인 공동인증서로 꼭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